세 번째, 타이틀곡 작곡가의 무게가 부담스럽거나 힘들지 않은지. 요거는 제가 불어온다 할 때 제가 군대 갔다 와가지고 그때도 또 운이 좋게 타이틀곡을 하게 됐었는데 그때는 좀 부담이 좀 컸었던 것 같아요. 부담도 크고 뭔가 좀 두려운 것도 있고 걱정이 되는 것도 있었는데 지금도 막 그런 것들이 없는 건 아닌데 그때보다는 조금 마음을 조금 짐을 내려놨다고 해야 되나? 뭐랄까. 정말 잘 되기를 바라고 정말 우리 라이트가 그리고 대중분들이 멋있게 봐주시고 들어주시고 행복하게 바라봐 주셨으면 하는 그런 기대와 욕심은 있는데 너무 그런 것들에 치우쳐서 막 한 곳에 빠져 있다 보니까 막 뭐랄까 제가 정신이 힘들더라고요. 그때 어렸을 때 경험했던 그런 경험들이 저에게는 되게 큰 자양분이 돼서 너무 막 딥하게 너무 크게 막 기대하고 막 그런다기보다는 오늘 녹음하는 거 굉장히 열심히 녹음하고 안무 같은 거 아이디어도 내가 할 수 있는 선에서 최선을 다하고 네, 뭐 예전에 그런 좋은 경험들이 있었기 때문에 잘 또 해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전 이만 녹음하러 들어가겠습니다.